로그인 기능을 구현해 보겠습니다. 먼저 섹션 소개를 하겠습니다. 어, 본 섹션의 목표는 아래 화면대로 구현해 보는 겁니다. 어, 이게 웹브라우저에 나오는 화면이라면 여기 홈이 있고 사인 을 누르고 로그인을 누를 수가 있는데, 이 사인을 누르면 이 사인이라는 이 홈 글씨가 사인으로 변하고 그리고 등록할 수 있는 이 폼이 나옵니다. 아이디, 패스워드, password confirm, 그리고 submit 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, 그리고 로그인을 누- 클릭하면 이 로그인이라고 나오고, 그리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할 수 있는 폼과 로그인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옵니다. 본 섹션에서는 이런 화면을 구성해 보겠습니다.